자, 12월 4일 추가 리딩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이 이번에 조정을 맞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언제 어떤 식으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될까? 아니면 정말 그냥 손을 털고 나가야 되는 걸까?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일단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일단 생각하는 매수 구간, 저점 구간, 그리고 저항 구간 돌파, 아니면 추세 전환 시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아니 지금 시즌 종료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왜 다시 매집을 하려고 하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시즌 종료라고 제가 이야기한 거 일단 맞는 부분이고요. 맞는 부분인데 제가 말하는 이 단기적인 입장에서는 말했던 것처럼 관점이 다 무너졌습니다. 여기 엘리엇 파동이 들어가 있던 엘리엇 파동 1차를 1파동의 고점을 넘겨버리는 그림이 나와서 이 엘리엇 파동 관점도 기존 관점은 다 폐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따로 보는 방향은, 자, 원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우리가 계속 보던 차트죠. 여기에서 1파동, 2파, 3파동, 3파동 나오고 그 다음 5파 이렇게 봤는데 여기에서 이 관점이 다 깨졌습니다. 깨졌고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부분은 변경을 할게요. 지금 이런 식으로 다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1파, 2파, 3파, 4파, 5파가 끝이 났고, 이번 조정이 우리가 지금 54K 부근까지 우리가 갔었던 이 조정, 이 조정이 우리에게는 지금 A, B, C파까지 내려오기 전에 기회라고 그렇게 봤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제가 놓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보는 방향이 A, B 여기 1, 2, 3 하고 그 다음 여기에서 5 카운팅까지 보려고 했는 건데, 이 카운팅이 아니라 이런 방향으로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왜 근데 다시 한번 또 매집을 하려고 하느냐. 자, 이 카운팅으로 우리가 보면은 1, 2, 3, 4, 5 해서 여기에서 A, B, C 이제 조정이 만약 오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끝이 나는 구간이죠. 일단 간단한 엘리엇 파동으로 이렇게 보면은 1, 2, 3, 4, 5 그 다음 A, B, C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서 끝이 나는 바닥 부분이라고, 여기에서 이제 추세가 전환이 일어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여기 C 부분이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을 찾기 위해서는 일단 저점 구간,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올라갈 수 있겠지만 전 지금이 아니라 저점을 잡던지 아니면 확실하게 추세 전환을 하는 저항 구간 돌파를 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여기에서 예측하는 거는 답이 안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또 한 가지는 제가 예전에부터 이제 이야기를 했던 부분인데, 자, 단기적인 입장, 우리가 원래 보고 있었던 이 관점, 여기에서 1, 2, 3, 그 다음 4 여기 조정이 오고, 그 다음 여기에서 지켜주고 5 카운팅 치고 올라가는, 이게 원래 우리 관점이었죠. 하지만 이건 폐기됐습니다. 이거는 답이 안 나올 것 같고, 이게 아니라 지금 이 관점에서 보면 시즌 종료긴 합니다. 시즌 종료 54K라고 얘기했죠. 단기적인 입장에서 시즌 종료 맞습니다. 이 파동 안에서 시즌 종료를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고, 지금 우리가 전체적인 관점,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자, 제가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나왔죠. 10월 15일 날 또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에요. 우리가 19년도부터 장기적으로 보면은 지금 19년도부터 시작을 한 파동의 마지막 5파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했는 부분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이 뭐냐면, 자, 전체적인 우리가 단기적으로 여기 받는 그림이 아닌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면은 19년도부터 여기에서 1, 2, 3, 4, 5 임펄스 파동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시즌 종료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계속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에서 카운팅이 아직 끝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뭐 10월 이때 부분이죠. 9월 이 당시에도 계속해서 제가 상승을 외쳤던 이유는 아직 임펄스 파동의 3파고 지금 안에 있는 게 5파 부분이다. 장기적으로 이제 멀리서 큰 그림으로 보면은 아직까지 추세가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한 달, 두 달의 그림, 바로 당장 앞에 있는 내일, 내일 모레의 그림이 아니라 장기적인 큰 그림으로는 아직까지도 시즌은 끝이 나지 않았다. 근데 여기 우리가 단기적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제가 말했던, 여러분들이 지금 단기적으로 봤던 입장에서 제가 말했던 관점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1, 2, 3, 4, 5 이 관점은 제가 틀린 게 맞습니다. 제 관점이 틀렸고 이 부분에서는 종료가 맞습니다. 54K 라인 단기적인 입장에서는 맞지만 전체적인 큰 그림으로는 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나눌 수 있는 거, 지금 원래 같은 경우에 아까 말했던 1, 2, 3, 4, 5 이 카운팅이었는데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서 1, 2, 3, 4, 5 들어갔고 여기에서 A, B, C 조정이 나오고 이제 C 조정이 나오면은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 수 있다라는 기대를 좀 가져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위치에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바닥이 어딘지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가 급하게 움직이면 안 된다. 자, 그러면 왜 저점 구간 40에서 43K를 먼저 잡았느냐? 자, 이 부분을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우리가 매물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매물대를 보게 되면은 지금 저번에도 제가 이거는 얘기를 했었는데 이 라인 쪽에 매물대가 굉장히 약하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 부분도 지금 여기 54K를 지켜줘야 된다라고 했었는 게, 왜냐면 여기 밑에 라인 뚫려버리면은 여기 밑에 매물대가 많이 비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지지선이 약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많이 약해요. 여기 매물대가 지금 많이 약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음 지지선인 여기 40 라인, 40에서 그 위에 이제 43 라인 이 정도 부분부터 이제 매집을 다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이 저점 구간까지 내려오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언제 매집을 하냐, 추세가 전환이 되는 시점, 저항 구간 돌파를 하는 시점이겠죠. 자, 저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이때까지 지지선으로 사용했던 이 53에서 54K 라인, 이 부분이 우리한테는 저항 구간이죠. 이 부분을 확실하게 뚫어주는 그림이 나올 때 그때 매수를 추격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방향, 아니면은 아예 지금 매집을 안 하고 있다가 아, 추세가 이 정도면 전환이 됐구나 라고 판단이 될 때 매집을 하는 그런 그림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일목구름표 상으로도 지금 보시면 이제 추세 전환 시점이 필요하다라고 했죠. 추세 전환 시점을 보게 되면은 여기 일단 베이스 라인이 있어요. 여기 빨간색 선 보이실 건데 좀 진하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빨간색 선, 그리고 conversion 라인 노란색으로 잡을게요. 자, 여기 이제 빨간색 라인, 여기 라인, 이 기준점 라인을 여기 이 노란색 선이 뚫어줘야 됩니다. 뚫어주는 그림이 나와야 돼요. 그렇게 해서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는 시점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데드 크로스가 일어나면서 밑으로 계속 빠지는데 일목구름표상으로도 여기를 뚫어줘야 되는 그림이 나와요. 그래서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해야 된다. 지금 우리한테 닥친 저항은 이 일목구름표상으로는 54K 부분, 55K 부분이 될 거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두 번째 추세 전환 시점이 돼야 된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노란색 시그널 라인이 노란색 여기 conversion 라인이 베이스 라인을 돌파하는 그 시점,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는 시점에 일단 추세가 조금은 전환이 되네 라는 우리가 그림을 잠깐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아까 말했던 저항 뚫는 이때 매수 혹은 저점 여기에서 조금씩 매집을 해서 방향성을 지지 구간을 잡고 여기에서 반등이 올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매집을 하는 거죠. 저점을 이 부분 라인으로 잡고 여기 있는 라인들, 여기 있는 이 움직임은 전 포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괜히 어정쩡하게 또 반등 오겠지 하다가 여기에서 바닥이 확인 안 돼 있는 상황에서 밑으로 더 빠져버리면 피해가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저는 잠깐 쉬어가는 추세를 보고 움직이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했던 여기 1, 2, 3, 4, 5 여기 장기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자, 이 그림에 지금 나오는 이 부분이 ending diagonal 그림이 많이 나오거든요. 자, 지금 이거거든요. Ending diagonal. Ending diagonal은 1, 2, 3, 4, 5 여기 5파동이 진행이 될 때 여기에서 안에 소파동으로 ABC, ABC 이제 3, 3, 3, 3, 3 이렇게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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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패턴으로 진행이 되는 ABC, ABC 이런 식으로.
이 그림이 나오고 마지막에 여기에서 이제 이 라인들이 다 파동이죠. 1, 2, 3, 4, 그 다음 마지막 5파동 진행되고 빠지는 이 그림. 그래서 지금 우리 상황 같은 경우에도 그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장기적인 입장이에요. 이거는. 단기적으로는 전 실패했습니다. 말했던 것처럼 여기에서 시즌 종료 이거에서 단기적인 입장에선 실패했지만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19년도부터 시작을 한 파동이고, 우리가 지금 이때 10월 15일이니까 우리가 있는 부분이 크게 보면은 마지막 파동의 5파 부분이라고 이야기는 했어요. 그 부분이 바로 이거거든요. 그래서 ending diagonal 이 그림으로 나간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에서 ABC 쳤고, 그 다음 ABC, 그 다음에 다음 ABC, ABC. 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길게 가겠죠, 그림이. 조금 길게 가는, 내년까지도 이제 이어져 가는 그런 그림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향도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그래서 여기에서 그냥 단기적인 입장에선 시즌 종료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잠깐 쉬고 있지만 저점 잡아서 다시 한번 투자를 계속 할 겁니다. 왜냐면 장기적인 큰 그림으로 지금 우리가 봤던 이 큰 그림으로 만약에 여기에서 끝난다 그러면은 임펄스가 여기에서 1, 2, 3, 만약 진짜 지금 시즌 종료다 그럼 여기에요. 5 카운팅. 그럼 여기에서 이제 조정이 나중에 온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더 빠지겠죠. 그래서 진짜 시즌 종료가 될지 안 될지는 아직은 모를 것 같아요. 아직 모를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 완벽하게 이제 시즌 종료되는 걸 얘기합니다. 제가 말하는 거는 그 그림을 얘기를 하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장기적인 입장에서는 여기 파동 중에 하나가 여기까지 내려왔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파동 아까 우리가 봤던 이 관점도 폐기를 하고 다시 이 관점으로 우리가 checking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추세 전환이 나오는 1, 2, 3, 4, 5 여기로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원래 제가 봤던 관점은 이거였죠. 이런 식으로 갔었는데 이 관점이 아니라 이 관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정이 지금 왔다. 여기 라인 뚫린 상황부터 엘리엇 파동 우리가 바라보던 관점 여기 치고 4파를 여기 잡고 5파를 여기 잡고, 이거는 파동이 아니죠. 이렇게 파동이 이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엘리엇 파동 우리가 계속해서 뭐 다른 유튜버들도 그렇지만 보고 있던 이 엘리엇 파동의 관점은 무너졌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카운팅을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1, 2, 3, 4, 5 잡고 여기에서 ABC 지금 조정의 끝부분으로 그냥 아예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추세 전환이 나오기 전까지 또 움직임이 지루한 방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끝이 났다라고 해도 단기적인 우리가 봤던 임펄스 파동, 그 전에 파동 우리가 checking했던 거 그 부분은 끝났다 해도 장기적인 입장으로는 아직까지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우리가 매집하는 부분을 저는 여기 안에서 안 합니다. 지금 여기 이 라인 안에서 안 할 거고요. 지금 여기 지금 우리가 애매하게 있는 이 상황에서는 저는 안 할 겁니다. 매집 이때 하는 게 아니라 아싸리 여기 지금 있는 일단 뭐 121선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symmetrical 뭐 망가졌죠. Symmetrical 망가졌는데 우리가 그 당시에 여기 green bottom green 라인의 10% 얘기를 했던 54K 라인, 그리고 아까 봤던 일목구름 표상으로도 봤을 때 여기에서 지지 라인, 빨간색 지지 라인으로 잡았던 이런 모든 것들이 있던 이 라인이 이제 무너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게 지지선이 아닌 저항선이 되겠죠. 그리고 엘리엇 파동 여기 빨간색 라인으로 돼 있던 52.8 이 라인까지 우리들이 계속해서 생각을 했던 여러 가지 패턴들의 지지 라인이 있던 이 부분이 무너짐으로 인해서 관점은, 제가 보던 관점은 변경을 하고, 그래서 이 라인을 확실하게 뚫어주는 그 추세 전환이 나올 때 그때 저희가 움직이던, 아니면은 여기에서 저점을 잡아서 지금 저점 같은 경우엔 말했듯이 매물대가 지금 낮은 그 다음 지지선으로 여기에서 우리가 반등의 추세 전환을 노려볼지 이 방향으로 매매 전략을 좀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일단은 이 부분까지만 이야기 드리고, 장기적인 그림으로 이런 식으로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또 이런 방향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힘 빠지지 말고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